A jolt and then you'll die.
잠깐만 전비 좀 뽑을게요. 아이고, 여포 형님 오시면 이거 뽑기가 잘 안 되는데. 여기 5만 8층에 나발이 있다는데 나발이 왜 있는 거야? 어? 여기 영웅분들 있다며. 어? 여기 영웅분들 있다며 8층에 지금 시간에 나발이 왜 있냐고. 싸이야 느낌 좋다고 한 인간들 다 나와. 여기 나발이 왜 있어? 로고도 있나? 이거 젠 시리즈가 다 적이에요. 이거 다 적이고. 얘도 뭐 하루 정도 기다려 봐야겠지. 영웅팀도 있고 기다려 봅시다. 원래 이전은 첫날은 우리랑 잘 싸우려고 안 해요, 사람들이. 이거 잠깐만 전비 뽑아야 되거든요, 형들. 잠깐만요. 두 장 뽑아야 되거든요. 제발. 아씨. 두 장. 아, 이게 씨발. 야, 저 배신들이 파는 좀 내보내라, 뚝다가. 오! <laughs> 뭐야, 씨발. 이게 뭐지? 이런 적 없잖아.
와, 이게 어떻게 연타로 세 번이 다 성공하지? 고향 서버 와가지고 그런가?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나 당황했네, 씨발. 좀비가 하나가 남네? 유물도 많이 남았고, 예? 아, 아주 좋아. 유물이 남았으니까 이게 세 개가 나오네. 제가 두 개는 연달아 뽑아봤거든요. 세 개가 나오네. 야, 이거 유물 차고 넘치게 됐네. 20만치 유물 한 건데 지금 10번도 안 했죠. 3번, 1번, 1번, 3번, 6번, 7, 8, 10번에서 3장 뽑았으면은 존나 개이득 받네. 일단 지금 이거 왜 뽑았냐면 요거 만들 거예요. 어? 야, 백금 판금 좀 올려봐. 콩짝아.
단약 2형이 단약 2형.
콩짝이 있냐?
백금 판금 좀 올려달래요.
공짝이 아까 있던데 왜?
백판 7개만 올려봐, 콩짝아.
공짜가 7,000다에 올려라.
백판 7개 빨리 올려.
안 나오나?
아니, 그게 있어도 찍어서 올리라고 했는데 본인이 직접.
올라왔다, 씨발. 만들자. 자, 이걸 내가 다시는 못 만들 줄 알았는데 만드네요. 오케이. 한 번에 5가 뜨고, 그럼 그렇지, 이 새끼들. 니네가 씨발 한 번에 이걸 줄 리가 없지, 나한테. 에휴, 새끼들. 두 번째에, 그렇지. 이게 요즘 좀 잘 되나 봐, 내가. 어? 축복이랑 좀 잘 맞아, 그지, 형들? 어? 수호성부터 해가지고. 이상해. 나도 내가 이런 모습이 익숙치가 않아. 나도 좀 당황스러운데, 자, 이러면, 오케이. 내일 혈가입하고 랭버프 받아봐야 알 것 같은데, 인트가 랭버프 받으면 81. 오케이. 피통이 혈가입하면 11,000. 혈가입하면 이거 오, 12,000 피통 넘었다. 그쵸? 혈버프 받으면은 오케이. 12,000. 앞으로 저한테 똥손이라는 소리 하지 마세요. 나보다 축손 없으니까 요즘에. 너무 좋아.